기아 타이거즈의 윤도현은 작년 시즌 막판 초대형 유망주로 주목받았습니다. 김도영 못지않은 재능과 스프린트 기록에서 팀 내 1위를 찍은 무서운 주력, 그리고 내야 전 포지션을 커버할 수 있는 수비 능력까지 두루 갖춘 그야말로 역대급 유망주였습니다. 그런데 윤도현이 갑자기 사라졌다는 말이 공공연히 나오고 있습니다. 시범 경기에서 이렇다 할 활약 없이 실전 무대에서 사라지고 결국 몸살 기운으로 경기에 출전조차 못하고 있다는 전언이 전해졌는데요. 과연 기아에서 가장 뛰어난 자원 중 하나로 꼽히던 윤도현에게 무슨 일이 벌어진 것일까요? 백업 내야수들의 활약과 잦은 부상 등 변수 속에 윤도현이 개막 엔트리에 포함되지 못할 수도 있다는 우려가 커지고 있는 가운데 관련 내용 자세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기아 타이거즈 내야는 현재 재능 있는 젊은 자원들이 많이 포진해 있는 상태입니다. 여기에 2022년 신인 드래프트 2차 2라운드 전체 15순위로 입단한 윤도현도 줄곧 눈길을 끄는 기대주였습니다. 입단 동기인 김도영은 데뷔 첫 해부터 1군 무대에서 존재감을 드러냈는데 윤도현도 그와 못지않다는 평가가 스카우트 사이에서 나왔던 것이죠. 그러나 윤도현은 2022년부터 최근까지 매년 부상의 그림자를 피하지 못했는데요. 2022년엔 오른손 중수골 골절, 2023년엔 햄스트링 통증과 왼손 중수골 골절 등 각종 사고가 겹쳤습니다. 퓨처스 리그에서도 많은 경기를 소화하지 못하고 재활에 매달려야 하는 불운이 이어진 것이죠. 그러다 2024년 9월 말 1군에 깜짝 합류해 단 6경기나마 기회가 생겼고 윤도현은 그 짧은 타석에서 무려 타율 471, 1홈런 8타점을 기록하는 등 타격에서 폭발적 재능을 보여주면서 강렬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역시 부상만 없다면 무서운 선수라는 확신을 코칭 스태프에게 심어준 순간이었죠. 심재학 단장은 지난 시즌 후 2025년에는 윤도현이 뭔가 보여주는 해가 올 것이라며 기대를 감추지 않았는데요. 작년 가을에 짧게나마 보여준 타격 폭발이 실력이 맞다면 주전 내야수 백업으로 뛰며 서서히 자리를 넓혀갈 수 있으리란 판단이었습니다. 광주 제고 시절부터 빠른 발과 괜찮은 수비, 특히 50m 6초대 끊는 주력과 홈에서 1루까지 3초 중반이 걸린다는 기록까지 언급되며 이 정도면 1군 무대에서도 손색없는 스피드를 갖췄다는 호평을 받았죠. 실제로 2024년 스프링캠프 스프린트 기록에서 최연희와 황대인을 제치고 당당히 1위를 차지했다고 합니다. 여기에 내야 전 포지션을 소화할 수 있는 능력도 장점이었는데요. 원래 고교 시절엔 유격수로 뛰었지만 체력적, 기술적 문제로 이루수가 맞다는 의견이 강하기도 했죠. 그럼에도 2군 코칭 스태프는 윤도현이 유격수, 2루수, 3루수 모두 나쁘지 않게 소화한다. 가능성을 여러 포지션에 두고 육성하겠다고 말해왔습니다. 타격에서는 김하성과 흡사한 스윙으로 파워 스윙을 구사하며 강한 타구를 날리는 스타일인데요.
입단 당시에는 장타력이 다소 부족하다는 말도 나왔지만 윤도현 본인은 오히려 장타에 자신이 있다고 맞받아쳤고 2024년 스프링캠프 연습 경기에서 연달아 장타를 터뜨려 이를 증명해 보이기도 했죠. 이렇듯 입단 후 2년간 부상에 시달렸음에도 윤도현은 2025년 시즌을 앞두고 미국 캘리포니아 1차 캠프와 일본 오키나와 2차 캠프에 모두 참여하며 무사히 시범 경기에 투입되길 바랐는데요. 2월 22일 히로시마 도요 카프전부터 연습 경기를 소화하며 1루, 3루, 유격수를 오가며 멀티포지션 훈련까지 병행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그의 성적이었는데 오키나와 연습 경기 5경기에서 16타수 3안타 타율 188을 기록한 뒤 시범 경기에 돌입해도 성적이 크게 오르지 않았죠. 연속으로 기회를 받았지만 안타를 겨우 한 개 뽑는 데 그쳤고 시범 경기 들어서는 14타수 1안타 타율 071이라는 극도의 부진 속에 삼진도 잦았습니다. 수비에서도 1호에서 송구 실책을 저지르는 등 불안감을 노출했는데 더욱이 3월 10일과 11일 시합을 소화한 뒤부터는 복통 혹은 몸살 기운으로 출전하지 못했죠. 이범호 감독도 도현이가 몸살 기운이 좀 있어서 스케줄에서 제외됐다고 밝혔는데 그 후론 시범 경기에 등장한 기록이 없습니다. 코칭 스태프가 2월부터 윤도현을 2루수, 3루수, 유격수 어느 자리든 투입할 백업 카드로 점찍었으나 정작 시범 경기에서 부진과 몸살로 사라진 꼴이 돼 버렸는데요. 이런 상황에서 동기부여를 가진 다른 백업 내야수들이 맹활약하며 엔트리 경쟁의 흐름이 바뀌었죠. 김규성, 홍종표 등은 시범 경기 타율이 4를 넘나드는 호성적을 올려 감독에게 눈도장을 찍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온 말이 윤도현이 사라졌다는 표현이었는데 한낱 비유일 수도 있지만 실제로 시범 경기에서 그의 이름을 찾아보기 어렵고 부상인지 몸살인지 정확히 밝혀지지 않은 채 사라졌다는 소식이 팬들 사이에 퍼진 것이죠. 본인은 개막 엔트리에 들어가 한 번 더 성장하고 싶다는 마음이 컸겠지만 코칭 스태프 입장에선 어떻게 기용해야 할지 고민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이범호 감독은 백업 내야수 후보들의 첫 번째 조건은 수비가 안정되어야 한다. 또 여러 포지션을 소화할 수 있어야 하고 공격에서도 어느 정도 기여를 해야 한다고 언급했는데요. 그동안 윤도현은 수비가 안정적이라는 평가가 나왔지만 오키나와 연습 경기와 시범 경기에서 보여준 송구 불안과 실책성 플레이로 인해 평가가 뒤바뀐 면이 있죠. 주루 속도나 타격 재능은 여전히 높이 사지만 현재 몸 상태와 실전 감각이 떨어지는 선수에게 개막전부터 자리를 내주긴 쉽지 않아 보입니다. 게다가 홍종표는 8경기에서 타율 413, 김규성은 8경기에서 타율 583이라는 경이적 성적을 시범 경기에서 시현하며 주전 못지않이 존재감을 뽐내고 있는데요. 이래서야 윤도현이 들어올 틈이 있을까라는 의문이 자연히 생기죠. 팀 내 한 코치는 도현이가 부상 없이 시즌을 치르며 경험을 쌓아야 한다.
하지만 지금 상태로는 1군 엔트리 경쟁이 쉽지 않다고 전했습니다. 게다가 윤도현이 수차례 중수골 골절, 햄스트링 부상 등으로 퓨처스 리그 경기도 제대로 못 뛰었던 점은 큰 단점인데요. 프로 입단 후 세 번째 시즌을 맞는 시점까지 1군 6경기가 전부이니 경험 누적이 매우 부족하죠. 수비와 타격 모두 실전에서 다듬어져야 하는데 그 기회를 자꾸 부상으로 날려버려 안타깝다는 얘기가 코칭 스태프에게서 나오고 있는데요. 올봄에도 확실한 경쟁력을 보여줄 시범 경기를 놓쳤다는 건 또 한 번 기회가 미뤄진 셈입니다. 심재학 단장도 이젠 본인이 증명해야 할 때다. 기대치가 높다고 계속 말하지만 결국 부상을 겪지 않고 꾸준히 해야 성장이 가능하다고 누차 강조했는데요. 그런데 시범 경기 중 이런저런 이유로 거의 모습을 보이지 못하면 올 시즌에도 1군에서 뛰는 시간이 제한될 수밖에 없죠. 백업 내야수로 출전 자체가 어려워지는 순간 2군으로 내려가 다시 기회를 대기해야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현 시점에서 개막 엔트리에 윤도현이 포함될 확률은 낮아 보이는데요. 이범호 감독은 공식 인터뷰에서 도현이는 계속 성장해야 할 선수다. 올해가 중요하다고 했으나 다른 내야 자원들이 경쟁에서 앞서 있다면 실전 기회가 주어지기 어렵죠. 게다가 부상 혹은 몸살 이슈가 겹쳐 자기 시범 경기에도 뛰지 못할 경우 엔트리 합류는 사실상 불가능해진다고 봐야 합니다. 물론 야구에서 시즌은 길기에 개막 엔트리에 들지 못했다고 해서 시즌 내내 기회를 못 받는 건 아닌데요. 주전 내야수들이 때때로 휴식을 취하거나 부상 공백이 생기면 대체 자원이 필요하죠. 하지만 다른 후보들이 계속해서 호성적을 찍는다면 윤도현에게 돌아오는 몫은 더욱 줄어들 수밖에 없다는 의견이 지배적인 상황입니다. 결과적으로 윤도현이 사라졌다는 말이 과장은 아니었는데요. 예전처럼 부상과 컨디션 난조가 발목을 잡는다면 1군에 잠깐 올라왔다 다시 사라지는 패턴이 지속될 공산이 크죠. 그럼에도 팀 내부는 여전히 윤도현의 재능을 인정하고 있으며 코칭 스태프는 도현이는 스스로 빛날 재능이 충분하니 몸을 관리하고 기회를 차분히 기다리면 언젠가 터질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선 건강을 회복해 퓨처스 경기든 1군 차출이든 실전을 소화하며 활로를 모색해야 하죠. 만약 또 한 번 부상이 겹치거나 시범 경기처럼 부진이 지속된다면 역대급 유망주 칭호가 무색해질 수도 있습니다. 윤도현의 시즌 준비는 아직 끝나지 않았으나 문득 사라져 버린 시범 경기 출전이 아쉬울 뿐인데요. 괴물로 떠오른 김도영처럼 빛나려면 남아있는 기회를 살려 확실히 증명해야만 하죠. 그러나 지금은 사라진 그의 이름을 개막 로스터에서 당장 찾긴 어려울 것이라는 현실만 남아있습니다. 과연 윤도현이 자신 앞에 놓인 많은 장애물을 뚫고 다시 한번 역대급 유망주라는 칭호를 스스로 증명해낼 수 있을까요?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